요즘 아바타 속편이 유행을 하고 있지요. 우리 지난주에 들어보니까 십이월 십사일에 개봉된 이 영화의 아이맥스관은 모두가 다 올 연말까지는 매진이 되었다 그래요. 보통 속편을 생각하고 광고하면 전편은 예고편에 불과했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정말로 그럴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이 속편이 전편보다 잘 만들어지는 것, 이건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본래 전편이 이 작품성이 뛰어날 때만 속편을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속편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긴장도 많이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면 전편보다는 보통은 못하게 되기도 하는 것이지요. 저는 이 영화의 전편과 속편 이것을 생각하다 보면 자주 성경 말씀, 오늘 우리가 봉독했던 말씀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전편의 주인공이 사가랴와 가브리엘 천사였던 것이고요. 속편의 주인공은 마리아와 가브리엘 천사인 것처럼 그렇게 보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사가랴와 마리아 이 두 사람을 비교해 보면 신분적으로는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가랴는 사람들로부터 존경받았던 제사장이었던 반면에 마리아는 그 당시에 천대받았던 직업 그 가운데 하나였던 목수 요셉과 약혼했던 평범한 소녀에 불과했기 때문이지요. 이 사가랴의 활동 무대가 웅장한 성전이었다고 한다면 마리아의 활동 무대는 갈릴리 벽촌의 한 가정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내용을 생각해 보면 이 속편은 전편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내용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그래서 전편은 예고편에 불과했다라고 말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바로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했던 요한의 출생과는 다르게 이 속편은 오실 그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지요. 달라도 그 격이 너무나 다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임신이 불가능했다 여겨졌던 엘리사벳이 임신을 한 지 육 개월이 되어 갈 때였어요. 그때 가브리엘 천사가 이 갈릴리 나사렛으로 찾아왔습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즘 우리에게는 갈릴리라는 말은 표현하지 않아도 되었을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나사렛이 어떤 동네인지를 잘 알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어디에 있는지는 그냥 나사렛이라는 말로는 알려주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갈릴리에 있는 나사렛이라고 그렇게 알려주어야 했던 것이지요. 그만큼 이 나사렛이라는 지명이 사람들에게는 낯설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단 한 번도 등장을 하지 않아요. 갈릴리 지역에 살고 있던 빌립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 다음에 나다나엘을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나다나엘에게 내가 그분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나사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입니다 라고 말했을 때 나다나엘이 어떻게 반응을 보였습니까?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아주 냉소적인 그런 반응을 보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또 생각을 해보면 참으로 놀랍게도 우리 인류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이 알려지지 않았던 도시 나사렛, 그 지방 벽촌에서부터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는 것은 늘 하늘이 아니고 땅에서 이루어지지요. 우리들을 위해서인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던 곳은 말씀을 찾아보니까 엘라 골짜기였다 그러고요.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곳도 역시 그발 강가였어요. 하나님의 역사하심, 이것은 우리를 위해서 세상의 역사 한가운데 나타납니다. 대림절 넷째 주일에 우리들도 그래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내가 서 있는 곳, 나의 모든 생활 공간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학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 모든 곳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현장이 되시기를 우리가 기다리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남들이 인정해 주는 자리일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남들이 조금 무시하는 그런 자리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는 것, 이것은 사람들의 인정과 불인정에 좌우되지는 않아요. 그런 것들에 하나님께서 방해받지는 않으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소명이 찾아왔을 그때에 마리아의 환경이라든지 마리아의 조건, 이런 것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이지요. 성탄을 앞두고 우리들도 환경이라든지 조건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내려놓지는 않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이웃들을 바라보실 때에도 환경이라든지 조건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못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그 마음은 우리들이 내려놓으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곳에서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늘 우리들을 찾아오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으로 오셨을 그때에 어떤 모습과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을 찾아오셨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힘이 없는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지요. 사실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으로 찾아오실 것이라는 것 누가 상상이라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지만 정확히 하나님께서는 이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께서 태어나실 그때에 선택받은 여인도 역시 이름이 없고 보잘것없던 소녀에 불과했어요. 여러분과 저라면 이런 방식으로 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 하늘에서 곧장 내려오도록 그렇게 만들었겠지요. 그러니까 위대한 출현이 있었을 것이다, 위대한 등장이 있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아기가 태어나는 일로 이 일을 시작하려고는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전혀 다르게 일하십니다. 위대한 출현, 위대한 등장, 이런 것들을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지요. 한 발 우리가 양보를 해서 생각해 보면 만약에 우리가 이런 일들을 아기를 통해서 하기로 그렇게 작정을 했더라면 그때는 또 우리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신다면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가장 위엄이 있는 사람, 가장 영광스러운 사람을 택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천 년 그 전의 눈으로 본다면 여왕이라든지 위대한 사람을 예수님의 어머니로 택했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들어본 적이 없던 소녀를, 그 마리아를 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들 모두의 생각을 뛰어넘고 계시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아기 예수의 오신 모습이 이러했습니다. 여러분, 그 오셨던 방식은 또 어떠했겠습니까? 태어났던 장소가 말씀을 보니까 가축이 있던 마구간이었습니다. 그 아기가 누워있던 장소를 보니까 구유 위에 지푸라기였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탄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이라고 그렇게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탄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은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성탄은 사람들 생각이 계속해서 확장되어진 그 클라이막스 어느 어디쯤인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제안하는 그 모든 것들의 확장판도 아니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성탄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 모든 것들하고는 정반대 되는 것이다라는 그런 뜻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탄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놀라움이 있고 경이로움이 가득했던 것이에요. 성탄은 늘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반전처럼 찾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셨던 하나님의 방식이라는 것, 이것을 오늘 우리들 모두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한 주간을 다시 성탄을 기다리며 보낼 것입니다. 간절히 기다려야 되지요. 그렇지만 바로 이와 같은 성탄을 우리가 기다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뜻하신 모양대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방식대로 우리들도 성탄을 기다릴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성탄의 사랑, 우리가 실천한다면 높고 높은 곳을 향하는 것이 아니고 더 낮은 곳을 향해 가시는 영신의 모든 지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을 했지요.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그러자 이 말을 들었던 마리아가 깜짝 놀라서 생각을 해봅니다. 그 생각했던 내용이 이십구 절에 나오지요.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여러분, 사실 성경의 말씀을 보면 사가랴도 놀랐다 그래요. 그런데 그때 사가랴가 놀랐던 것은 향단 우편에 나타났던 가브리엘 천사를 보고 놀랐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놀랐던 것은 이유가 조금 달라요. 마리아는 지금 가브리엘 천사의 출현을 넘어서 그 천사가 전해주었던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놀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때때로 여러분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들으실 때에 익숙한 말씀이 나오면 어떻게들 반응하십니까? 너무 익숙하면 잘 듣지 않게 되지요. 이미 잘 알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생각을 우리가 조금 바꿀 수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너무 익숙하다고 관심을 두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폭이 줄어들고 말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말씀이 나오면 어차피 들어도 잘 모르겠다 생각해서 또 귀를 기울이지 않기도 하시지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 모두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이유가 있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지금 나에게 주실 때에는 그 말씀과 함께 인도받아야 하는 그 까닭이 우리들 모두에게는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시다가 성경을 여러 번 읽기도 하시고 때때로 받는 말씀이 늘 옆에 보면 메모로 기록이 되어 있기도 하신데요. 다시 살펴보면 또 은혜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도 있어요. 바로 그때 받았던 은혜는 그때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 이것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지금의 은혜가 또 필요한 법이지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실 때에는 예전에 받았던 은혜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 생각하시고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같은 말씀이라고 할지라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우리들의 마음속에, 우리들의 영혼에 새롭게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준 대답, 우리가 한번 들어볼까요? 삼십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아멘.
가브리엘 천사는 지금 마리아에게 무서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기 때문이었지요. 여러분, 은혜라는 것, 이 마리아가 받았던 은혜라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다. 은혜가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들 각자 각자에게도 각자의 대답이 있겠습니다마는 우선 이 마리아에게 은혜라는 것은 내 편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찾아왔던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고 또 내가 왜 선택을 받았을까 우리가 돌아보면 우리가 죄를 덜 지었던 것이 아니에요. 남들보다 더 훌륭했던 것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이 은혜가 찾아와서 우리가 택함을 받았고 구원을 받은 것이지요. 그러니까 은혜가 이유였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마리아에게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에게도 특별한 점은 따로 있지를 않았습니다. 가톨릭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신성의 자리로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그런 존재가 아니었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저 평범했던 소녀였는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서 이 소녀를 소중하게 사용해 주셨던 것이지요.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초점이 마리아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고요, 은혜를 베풀고 계셨던 하나님께 계셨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 마리아에게 임한 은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이 말씀 같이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 말씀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은혜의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보니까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큰 자가 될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로 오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리고 그분의 나라가 영원 무궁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으니 이 말이 얼마나 듣기에 좋은 말입니까?
그래서 마리아의 마음이 한편으로는 대단히 놀라워졌던 것이지요. 그렇지만 또 동시에 생각해 보면 이 대답은 얼마나 날벼락 같은 그런 말씀이기도 했겠습니까? 그래서 마리아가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묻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물음이기도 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마리아에게는 이 가브리엘의 대답이 대단히 충격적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마리아가 받았던 은혜를 묵상할 때 은혜라는 것, 이것이 꼭 쉬운 일만은 아니겠구나 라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은혜를 받고 나면 그동안 붙들고 있던 것들을 우리들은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은혜가 임하고 나면 삶이 달라졌지 않습니까? 변화가 시작되었지 않습니까? 특별히 마리아가 받았던 이 은혜는 마리아의 모든 삶을 우선은 위기로 변화시켜 갈 수 있던 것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동시에 우리들은 꼭 기억을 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이 은혜라고 하는 단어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말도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은혜라는 말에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는 약속이 반드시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은혜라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 우리들도 마리아처럼 굳게 믿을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마리아 역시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이해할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두려움을 느꼈어요. 그 마리아를 향해서 가브리엘 천사가 이렇게 다시 한번 대답을 해 주시지요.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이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성령이 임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해 주셨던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 주었던 것이에요. 마리아의 모든 의심을 잠재우는 대답이 바로 여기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일어날 모든 일, 이 모든 일들은 우리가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던 일이었어요. 오직 성령께서 임하시는 일이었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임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는 늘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라고 우리도 그렇게 믿음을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우신 개입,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직접적인 개입이 마리아에게 나타났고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이 일, 성령으로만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이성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가 이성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깨달아야 되는 지점들이 있는 것이지요. 우리 영신의 모든 지체들께서는 이 마리아에게 일어났던 이 일들을 성령을 통해서 깨달으시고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믿으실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마리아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일, 이 놀라운 은혜를 이해하는 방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리아도 말씀을 붙잡았어요. 그 말씀의 능력을 붙잡고 이렇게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의 능력을 붙잡고 그 말씀과 함께 임하고 계시는 성령을 의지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이 가브리엘 천사를, 천사를 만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의 일이었어요. 요셉도 마리아의 잉태 소식을 듣게 되었던 것이지요. 처음에는 요셉이 몹시 당황했습니다. 근심했고 분노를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이 요셉에게도 주의 천사가 찾아왔던 것이지요. 그리고는 이 요셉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주의 사자가 요셉의 꿈에도 나타났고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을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살아왔어요. 수고들도 참 많으셨습니다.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감사할 것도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한 해를 또 돌아보면 근심할 수밖에 없는 것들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 이것도 부정할 수가 없지요. 이런 때에 우리들 모두는 주님보다 앞서 나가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우리들의 시선을 맞추고 기도하면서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위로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 성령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성령님의 은혜는 늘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요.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성경 속에 나오는 나아만 장군이 그러했지요. 이스라엘 땅에서 사로잡혀왔던 한 여종이 그 집에 있었는데요. 이 나아만을 바라볼 때 원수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여종은 자신의 여주인에게 찾아가서 나아만 장군이 치유받을 수 있는 길을, 그 방법을 알려줍니다. 겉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소녀와 나아만 장군은 비교가 되지 않아요. 권력과 부를 가지고 있던 사람은 소녀가 아니라 나아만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 성령님의 은혜는 누구를 통해서 나타나고 역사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연약했던 소녀를 통해서 나아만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지요. 저는 이 이야기를 생각해 볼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우리들을 떠올립니다. 우리들이 비록 연약하기도 하고 비록 부족하기도 하지만 바로 우리들이 마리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안에 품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 모두가 이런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를 받아들인 그 순간부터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는 전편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이지요. 성탄을 앞두고 있는 이 한 주간 우리들 모두에게 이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은혜가 찾아올 때 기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시는 사랑하는 영신의 모든 지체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